자, 백이십팔 쪽 일반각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각이라는 것을 배웠죠. 그 의미를 이제 조금 고등학생에 맞게끔 우리가 어, 정의를 다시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각이란 무엇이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각 엑스오피의 크기는요, 반직선 뭐가 오피가 고정된 뭐 오엑스의 위치에서 O를 중심으로 반직선 오피까지 회전한 양, 요까지 회전한 양을 우리 뭐라 한다? 어, 각이라고 합니다. 그죠? 예, 이때 우리 고정되어 있는 반직선 오엑스를 뭐라고 하고 시초선이라고 하고요. 자, 움직이는, 움직이는 뭐 반직선 오피를 우리 뭐라 한다? 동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초선은요, 처음 시작하는, 처음 시작하는 뭐라고 반직선을 의미하고요. 동경은요, 움직이는, 움직이는 직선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이 뭐야 동경 오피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우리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하고요. 자, 시초선에서 시계 방향으로 움직일 때 우리 뭐라 한다? 얘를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우리 한번 봅시다. 자, 각의 양의 방향이라는 것은 뭐 시계 바늘이 도는 방향과 반대 방향이니까 뭐 반시계 방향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때 각을, 각의 크기를 잴 때는 양의 부호 뭘 붙인다? 플러스를 붙이는데 우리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죠. 자, 각의 음의 방향이라는 것은요, 시계 바늘이 도는 방향을 얘기를 하고요. 이때 각의 크기를 나타낼 때는요, 음의 부호를 써서 붙여서 우리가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때까지 각을 이야기했을 때는 이 시초선이 어떻게 시초선과 동경인데 동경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그냥 이 각을 해서 얘 플러스 이고요. 이쪽으로 돌아가면 마이너스라고 해서 마이너스 음의 각은 없었는데 음의 각도 있다는 생, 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요렇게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한 바퀴 돌아서 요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각을 무한히 크게 또는 무한히 작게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보는 일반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일반각이란 무엇이냐? 일반적으로 시초선 오엑스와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한 각의 크기, 요 각의 크기를 뭐라고 했을 때 알파도라고 한다면요. 자, 각 엑스오피는 알파각 이렇게도 쓸 수 있겠지만요. 알파도라고 쓸 수도 있지만 얘가 한 바퀴 돌아서 여기 다시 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한 바퀴 돌았으니까 어떻게? 삼백육십 더하기 뭐 알파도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얘가 한 바퀴만 도니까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 더하기 알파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 알파도라는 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삼백육십 도 곱하기 영 더하기 알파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한 바퀴 돌았을 때는 우리 이렇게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일 더하기 알파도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일반적으로 나타내면요, 우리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알파도라고 쓸 수 있고, 자, 이렇게 우리가 나타낸 어떠한 각의 크기를 우리 무슨 각이라 한다? 일반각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우리 여기 있는 이 n은요, 뭘 뜻합니다? 일단 방향이 있겠죠. 회전하는 방향이 있을 겁니다. 자, 뭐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얘가 양수가 될 거고, 시계 방향으로 돌면 뭐가 된다? 뭐 된다? 마이너스 음수가 되겠죠. 그리고 방향도 나타내지만 뭐도 돈 횟수도 나타냅니다. 그죠? 횟수도 우리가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자, 만약에 얘가 일이면 한 바퀴 돌고 알파도만큼 더 움직였어요. 위에서 보듯이. 얘가 삼이면 세 바퀴 돌고 알파도만큼 갔어요. 이렇게 우리가 의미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우리 뭐라 한다? 일반각이라 한다. 삼백육십 곱하기 n 더하기 알파도. 자, 여기서 n은 무슨 수? 정수가 되겠죠. 자, 얘를 우리 일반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보통 우리 알파도는요. 알파도는 뭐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은 각을 의미합니다. 자, 얘가 마이너스로 나타내지 않고 이렇게 양수로 나타낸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밑에 있는 설명을 선생님이 더 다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세 번째 것만 한번 봅시다. 자, 얘가 어떻게 돌았냐면요. 반대 방향으로 돌았습니다. 그죠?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돈 상태에서 다시 어떻게 어, 양의 방향으로 육십 도만큼 돌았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얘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이. 한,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다시 육십 도만큼 올라간 거겠죠. 그지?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얼마? 칠백이십 도 더하기 육십 도가 되므로 얘는 얼마 된다? 마이너스 육백육십 도를 나타낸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뭘 했으면요. 각을 무한히 뭐 크게 만들 수도 있고 무한히 작게 만들 수도 있다면 이제 우리가 좌표 평면에 있는 각의 위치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X축의 양의 방향 요만큼을 우리 뭐로 잡는다? 시초선으로 잡습니다. 시초선. 그러면 얘가 뺑글뺑글뺑글 돌다가 어느 한 지점에 어떻게 동경이 위치할 수 있겠죠. 이 동경이 위치한 곳을 우리가 사분면의 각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자, 사분면은 똑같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P가 만약에 이 사분면에 위치해 있다면 무슨 각? 이 사분면 각 되고, 삼 사분면에 이렇게 위치해 있다면 무슨 각? 삼 사분면의 각이 되고, 이렇게 위치해 있다면 사 사분면의 각. 자, 돌아서 이렇게 위치해 있다면 일 사분면의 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을 제일 사분면 각, 이 사분면의 각, 삼 사분면의 각, 사 사분면의 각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아까 얘기했지만 시초선은 보통 뭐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정합니다. 자, 동경 오피가 이렇게 뭐 Y축에 있을 수도 있고요. 이제 X축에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야. 우리가 좌표 평면의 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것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일반각의 형태로 우리가 나타내시면 되겠죠. 자, 시초선이 얼마야? 영 도가 됩니다. 그죠? 근데 몇 바퀴 돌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으니까 앞에 일반각을 쓸 때는 자, 회전한 만큼 항상 삼백육십 도 플러스 n이 붙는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놈이 어떻게 여기가 Y, 여기가 몇 도? 구십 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백육십 도 곱하기 회전한 수 또는 방향 더하기 구십 도 보다 어떻다? 얘보단 크고 얘보다 작을 때 우리 얘를 뭐라 한다? 일 사분면의 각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그럼 이 사분면의 각은 여기가 얼마? 구십 도가 될 거고 얘가 얼마 될 거, 되겠죠? 얘가 백팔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삼 사분면은 여기 백팔십, 이백칠십, 사 사분면은 이백칠십 도, 여기 삼백육십 도 이렇게 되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삼백육십 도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세타의 각, 일 사분면 각을 일반각으로 표시한 겁니다. 이 사분면의 각을 일반각으로, 삼 사분면의 각을 일반각으로, 사 사분면의 각을 일반각으로 표시를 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오백이십 도라는 놈은 몇 사분면의 각일까요?를 묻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백이십 도라는 것은요, 몇 바퀴 돈지를 우리가 보셔야 되겠죠. 일단 몇 바퀴 돌았습니까? 한 바퀴 돌고요. 그 다음에 삼백육십이니까 백육십 도를 더 더한 거 되겠죠. 얘는 회전수에 해당되는 거니까 요 각을 보시면 되겠네. 그래서 얘가 얼마보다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으니까 오백이십 도라는 것은 몇 사분면? 제이 사분면의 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칠백오십 도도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칠백오십 도. 자, 마이너스 칠백오십 도는요. 자, 우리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일반각으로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시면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 되나요? 어, 그럼 마이너스 이로 하시면 안 되겠네. 이 뒤에가 양수의 각이 돼야 되니까 삼으로 합시다. 그러면 얼마 됩니까? 어, 팔 돼서 천, 천팔십 도 되네요. 그럼 천팔십 도에서 칠백오십 도 빼면 되니까 더하기 얼마? 삼백삼십 도가 나오겠죠. 이 삼백삼십 도라는 것이 뭐야? 이백칠십 도보다 크고 삼백육십 도보다 작으니까 이 뭐는 마이너스 칠백오십 도라는 것은 몇 사분면? 제사 사분면의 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우리가 어떠한 각을 표시했을 때 이 각이 몇 사분면에 있는 각인지를 우리가 충분히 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네 번째, 두 동경의 위치 관계가 있습니다. 자, 두 동경의 위치 관계에 우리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두 동경의 위치 관계. 자, 자, 동경이 이제 두 개가 나온다는 거죠. 자, 두 동경의 위치 관계는요, 그림으로 나타내세요 했으니까 그림으로 나타내서 생각하면 쉽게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점은 뭐냐? 두 동경의 위치 관계는 각의 뭐 합 또는 뭐 각의 차를 일반각으로 나타내야 한다는 것이 주의해야 할 점이다. 꼭 기억해야 할 점이다 라는 겁니다. 자, 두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알파 그리고 베타라고 했을 때 우리 알파와 베타의 값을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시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동경이 마다 일치할 때 조건은요. 자, 뺀 값이 뭐다? 삼백육십의 정수배다. 이 n이 정수니까요. 두 동경이 뭐 일직선에 있고 일직선에 있고 방향이 뭐일 때 반대일 때는요. 두 뭐 각의 차가 차가 항상 얼마가 된다? 백팔십 도가 된다. 얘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꼴은 항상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백팔십 도가 된다. 자, 두 동경이 X축의 대칭일 때는요. 합이 뭐가 된다? 정수배가 된다. 삼백육십 곱하기 n이 된다. Y축에 대하여 대칭일 때는요. 두 동, 어, 동경의 각의 합이 얼마가 된다?
더하기 백팔십 도가 된다. 더하기 얼마? 백팔십 도가 된다. 그리고 두 동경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조건은요. 합이 얼마가 된다? 합이, 합이 구십 도가 된다. 항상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일반각으로 표시할 거니까 우리는 구십 도만큼 더 더해주면 됩니다. 라는 거야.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외워서는 우리가 풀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동경이 어떻게 된다고? 일치합니다가 일 번 일치합니다. 다 그지? 그럼 요 각을 우리 한 바퀴 돌아서 요만큼 간 걸 알파, 요게 베타가 되니까 우리 알파의 각을 어떻게 표시할 수 있다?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알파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자, 베타의 각은 어떻게 됩니까? 얘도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알, 베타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딱 보다시피 얘 둘이 뭐 해주면 빼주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알 수 있겠다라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두 동경, 어, 각을 뭐 해주면 빼주면요. 얘는 정수꼬라지니까 어차피 빼도 정수꼬라지는 항상 있을 거라는 거겠죠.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하고의 값을 빼줬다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 알파도 얘를 베타도 이렇게 있으니까 얘 둘이 빼버리면요. 뭐가 돼? 정수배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요걸 우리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요. 그냥 표현합시다. 자, 그러니까 요만큼 돌아서 이까지 올라간 게 알파, 요게 베타니까 두 개를 빼면 한 뭐 삼백육십 도만큼 차이 날 거니까 알파 빼기 베타를 하면 삼백육십 도만큼 차이 나니까 뭐야? 정수배가 될 거야. 몇 바퀴 돈지 모르니까요. 그죠? 자, 일직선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자, 알파는 요만큼, 베타는 요만큼이니까 두 개를 말해주면 빼주면요. 두 개를 빼주면 뭐가 돼? 백팔십 도만큼 차이가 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항상 앞에 뭐가 있다고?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야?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자, 요만, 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꼴은 항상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세 번째 x축의 대칭일 때 봅시다. 자, 알파는 요만큼 가고 베타는 요만큼 움직인 거야. 그지? 자, 몇 바퀴 돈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요. 자, 요게 베타면 요만큼이 마이너스 베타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우리는 알파에서 마이너스 베타만큼 뭐 해주시면, 요만큼 뭐 해주시면, 더해주시면 뭐가 된다? 삼백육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얘 이만큼 왔는데다가 요만큼 우리가 더해주면 된다. 그지? 그래서 두 각을 뭐 해주면, 더해주면 자, 삼백육십 도가 됩니다. 삼백육십 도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 정수꼴에다가 더하기 삼백육십 도 되니까 우리 정수꼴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회전수만 바뀌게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자, y축의 대칭일 때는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야. 자, y축의 대칭이면 요게 알파, 요게 베타니까 요 각의 크기나 요 각의 크기나 어떻다? 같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얘랑 얘를 더하면 뭐가 돼? 백팔십 도가 되니까 우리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가 된다? 백팔십 도만큼 더 더해주면 돼. 앞에는 항상 똑같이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꼴이 있을 거야. 자, y는 x에서 대칭이라면 알파는 요만큼, 베타는 요만큼이니까 요거와 요거와 우리가 어떻다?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을 여기다 더해주면 되니까 요만큼 알파 거기다 베타 더했으니까 얼마? 구십 도가 된다. 그지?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 도가 된다? 구십 도가 됩니다. 물론 앞에는 당연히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꼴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일 때는 어떻게 되는가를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 자, 그러면 어떠한 한 각이 있대. 자, 요 각을 우리 베타라고 하고, 그럼 요렇게 되는 놈이 뭐가 돼? 알파가 되겠죠. 그러면 요만큼이 베타. 알파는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만큼 돌아서 얘가 베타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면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이 어떻다? 같겠죠. 자, 그러면 이만큼에서 어디? 여기 있는 각하고 여기 있는 각이 여기 있는 각이 같을 거예요. 여기 베타면 여기 또 베타겠죠. 만큼 뭐 해주면 빼주면 어, 요만큼을 뭐 해주면 이렇게 와서, 그지? 이렇게 왔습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뭐 해줬다? 요만큼의 각을, 자, 다시, 자, 요만큼 왔는데 여기서 다시 요렇게 돌아가면 뭐가 돼? 이백칠십 도가 되겠죠. 그죠? 맞나요? 맞습니까? 다 여기 알파, 여기 베타입니다. 그죠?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만큼 와서 이렇게 돌아가면 얼마? 이백칠십 도 되니까 알파 빼기 베타의 값은 정수 꼬라지 나오고 얼마? 이백칠십 도만큼 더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일반각을 표시하는 방법과, 자, 우리 뭐, 자, 어떠한 뭐야 동경이 나타내는 각이 몇 사분면의 각인지를 우리가 보시면 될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다음 각의 크기를 뭐 일반각으로 표시했을 때 알파의 값이 가장 뭐한 거, 작은 것 찾으세요 했으니까 우리 자, 뭐 얘를 우리가 표현해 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일하면 이 뒤에 마이너스 나오는데, 자, 알파 각은 영 도보단 크고 삼백육십 도보단 작다 했으니까 얘가 뒤에 있는 놈이 뭐가 되도록 플러스가 되도록 나타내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를 곱해 주시면 되겠네. 그럼 얘가 얼마 되죠? 마이너스 얼마? 칠백이십이 될 겁니다. 그럼 칠백이십에서 오백 도를 빼주시면 요게 남는 놈이 되니까 얼마 남는다?
이백이십 도가 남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의 알파각은 얼마? 이백이십 도가 되겠죠. 자, 이 번은요. 마이너스 삼백 도니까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하면 되고요. 삼백육십에서 삼백 빼면 남는 게 육십 도가 남죠. 그래서 얘는 알파각이 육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삼 번 얘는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다가 어, 삼백육십에서 백을 빼주시면 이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얼마? 이백육십 도가 됩니다. 그래서 얘 알파가 이백육십 도. 자, 사백 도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회전, 한번 회전하면 되죠. 거기에다가 사백 도가 돼야 되니까 사십 도가 더 있으면 사백 도가 되겠죠. 자, 칠백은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 하면 넘어갑니다. 그죠? 일 해야 되겠네. 그러면 칠백에서 삼백육십을 빼주시면 되니까 얼마 됩니까? 삼백사십 도가 되나요? 삼백사십 도가 됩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파 값이 가장 작은 것은 몇 번이 된다? 사 번이 됩니다. 라는 거야. 자, 아울러 몇 사분면의 각인가도 한번 알아봅시다. 일 번은 이백이십 도이니까요. 몇 사분면의 각이 된다? 삼 사분면. 얘는 육십 도니까 일 사분면. 자, 얘는 이백육십 도니까 사 사분면 각 되기, 사 사분면이니까 삼 사분면의 각이 되네요. 이백칠십 도보단 작죠. 얘는 사십 도니까 일 사분면의 각, 삼백사십 도니까 사 사분면의 각이 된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번 문제 볼까요? 자, 세타가 일 사분면의 일 사분면 각이랍니다. 그럼 우리는 세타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뭐보다는 영 도보다는 크고요. 얼마보다는? 구십 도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앞에 항상 붙는 게 뭐라고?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정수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그래서 일반각으로 우리가 이렇게 표시한 거죠. 그러면 삼분의 세타라는 그래서 얘를 얼마로 나눈 거야? 삼으로 나눈 거잖아요. 그죠? 삼으로 나눈 거잖아요. 자, 삼으로 그러면 우리가 나눠 보시면 되겠죠. 자, 삼으로 나누면 얘는 삼분의 세타가 될 거고요. 자, 얘 삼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나요? 백이십 도 곱하기 n 되겠죠. 그리고 얘는 얼마 되나요? 삼으로 나누면 삼십 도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얘는요. 백이십 도 곱하기 n 더하기 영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세타가 나타내는 값들이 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럴 때 우리 이 n의 값은 무슨 값? 정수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n에다가 얼마를 대입할 수 있다? 마이너스를 대입할 수도 있지만 우리 정수꼴에서 우리는 항상 양수 방향으로 우리가 표시를 할 거니까 영부터 대입을 하시면요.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세타의 값은 영을 대입하면 영 도, 얘는 삼분의 세타가 될 거고, 자, 얘는 몇 도? 삼십 도 되죠. 그러니까 영 도보다는 크고 삼십 도보다 더 작다 했으니까 얘는 몇 사분면? 제 일 사분면 각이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네요.
사분면의 각. 자, 이번에 n에다가 얼마를 대입해보자? 일을 대입해보자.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고요? 백이십 도가 될 거고요. 자, 얘를 일 대입하면 얼마 되죠? 백오십 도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몇 사분면? 제이 사분면의 각이 되겠죠. 자, n에다가 삼을 대입하시면요. 삼 대입하면 얼마 됩니까? 아, 이를 대입해야지. 자, 이를 대입하면 얼마? 이백사십 도가 되고요. 자, 얘는 몇 도가 되나요? 어, 이백사십 도에다가 삼십 도 더했으니까 이백칠십 도보단 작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몇 사분면의 각이 된다? 제삼, 사분면의 각이 된다. 자, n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삼을 대입하면 어떻게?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영, 일, 이를 대입했을 때 값이 나오는 값이 될 거고, 그놈이 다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회전수만 바뀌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우리가 삼분의 세타의 값이 나타내는 사분면은 일, 이, 삼, 사분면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필수예제 삼 번은요. 세타의 값과 오 세타의 값이 나타내는 두 동경이 일치할 때 각 세타의 크기를 모두 구해보세요 했습니다. 그죠? 자, 이런 경우 우리 어떻게 하자 했죠? 그려봅시다 했다. 자, 동경이 일치한다 했으니까 우리가 어, 그려보시면요. 동경이 일치하면 회전수 방향은 똑같을 거고요. 회전수가 뭐가 돼? 바뀌겠죠. 그래서 몇 바퀴를 돌고 아파, 알파가 되고 얘 베타가 될 거니까 두 개를 뭐 해주시면 알파각에서 베타각을 빼주시면 몇 도? 삼백육십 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가 어떻게 됩니다? 삼백육십 도 곱하기 정수꼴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서 한각은 오 세타, 얘는 세타니까 오 세타에서 뭘 빼면 세타를 빼면요. 사 세타가 될 건데 이 사 세타가 어떻게 된다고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우리는 양변에 얼마로 나누면 세타로 나누시면요. 이 세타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 구십 도 곱하기 뭐가 되죠? n이 되겠죠. 구십 도 곱하기 n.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세타 n이 뭐라고? n이 뭐라고? 정수라고 했잖아요. 정수. 자, n에다가 뭘 집어넣어? 영을 집어넣으면 뭐? 영 도. 영 도는 우리가 없잖아요. 세타가 영 도보다 크다 했으니까. 자, n이 얼마일 때? 일일 때는 세타의 값이 얼마 되고 구십 도가 될 거고요.
N이 얼마일 때는요? 이일 때는 이 세타의 값이 얼마 돼? 백팔십 도가 되겠죠. N이 얼마일 때는 삼일 때는 이 세타의 값이 얼마 돼? 이백칠십 도가 될 거고, N이 사면 또다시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는 어떻게 영 도와 같으니까 우리 세타가 나타내는 각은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